어, 이 박 삼 일이 어떻게 보면 되게 짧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지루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세 번째 날은 그냥 편하게 들으시고요. 다만 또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건 어, 정신과 의사가 늘 그래요. 아, 오늘은 다 같이 얘기하시고 어떤 얘기든지 같이 sharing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중간에. 그래서 이따가 몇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좀 생각을 해서 본인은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를 다 돌아가면서 한 번씩 적어도 뭐 몇 분도 괜찮고요. 말씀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야, 어제랑 첫째 날, 둘째 날 우리 계속 디지털 치료기기 얘기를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이게 어떻게 보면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제가 리뷰하고요. 그다음에 우리 그 치매 담당, 마인드 수련 담당하시는 김현진 선생님도 간단하게 정리한 말씀하시고, 그다음에 소생활과 스마트 헬스 담당하시는 우리 노혁현 선생님도 간단히 얘기하시고, 두 번째 시간에 이제 브레인스토밍처럼 같이 하는 얘기하는 시간을 좀 갖고요. 그다음에 앞으로 계획이 어떨 거라는 걸 좀 논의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안목 교수님 전체 총, 총 정리하는 특강 시간을 또 준비를 했는데 교수님이 뭐 힘들게 특강을 또 하냐? 아마 짧게 얘기하고 끝나는 걸로 오늘 워크숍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그 첫, 어, 첫날 좀 빠진 부분도 있고 그래서 제가 어, 갖고 나온 얘기들인데요. 먼저 A-STOP 얘기하면 STOP이요. Smart Therapy on Prescription의 약자입니다. Smart Therapy on, on Prescription은 이제 약물 처방, 의사적인 medical 치료 위에 smart therapy를 한다. 그래서 STOP이에요. STOP. A는 여러분 좋아하는 알코올. 그래서 말씀한 대로 정말 알코올 모든 모든 어, 이 디지털 치료제가 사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씩은 다르긴 있지만 특정한 기간을 분명히 둡니다. 어제 그 어, 뭐죠? 그 저기 뭐야 웰타이 같은 경우는 육 주라고 와 있던데 우리는 알코 A-STOP은 십이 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단주가 목적이에요. 술을 줄이거나 하는 게 아니라 물론 먹을 수 있지 중간에. 그렇지만 sobriety라고 하는 단주가 목적이고 medical 의사가 처방하는 의사가 치료하는 걸 support하는 시스템이고 굉장히 practical해야 돼요. 정말로 환자가 많이 써야 된다는 거지 이게. Practical하면서 우리 메타테콘도 많이 고민 좀 했으면 좋겠어. Practical해. 어떻게 평가하고 어떻게 개입하고 하는 거는 뭐, 뭐 이쪽에서 한다 하더라도 practical하게 정말 환자가 재밌어 써야 될 거 아니야. Feasibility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문제 고민을 같이 했으면 좋겠고, 그 기본 틀도 갖고 있지만 또 personalized한 individualized approach 두 개가 짬뽕이 돼야 되는 거죠. 뭐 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게 다 지금. 그리고 요것도 또 이제 중요한데 patient centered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사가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보다 환자 스스로 더 어, 그러니까 user friendly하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motivation도 많이 있어야 되고 adherence라고 하는 치료를 잘 순응을 잘 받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서포트 해야 하는 거죠. 야, 이 사람이 이럴 거야. 어? 어제 얘기했던 삼, 세 시간 있으면 심장마비가 와. 이런 것처럼 아, 당신 지금 술 먹고 싶은 생각이 많을 것 같아. 그렇잖아요, 여러분. 알코올 중독자가요, 뇌를 찍어보면 술 마실 때 그 뇌가 반응하는 게 아니고 술 마시러 갈 때 변하기 시작해요. 어? 여러분들이 워크숍 올 때부터 뇌가 변하잖아. 얼마나 재밌을까, 신난다. 어? 그러면 워크숍이 성공하는 거야. 근데 대부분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래서 예측이 가능해요, 사실은. 술 먹을 사-, 알코올 중독자가 어떤 행동을 하면 그거는 술과 연관된 가능성, 술 찾는 가능성이 아주 많거든요. 근데 그걸 빨리 좀 catching하고 그걸 알게 하면 스탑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럽니다. 그다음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측면들을 생각해 봐야 돼서 이제 그런 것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 에이스탑은 크게는 처음에는요, 이 주 동안은 공통 모듈을 통해서 에이스탑이 어떤가, 여기 좀 재미를 좀 느끼면 좋겠죠. 이걸 함으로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주 단주만 하더라도 이 주 단주만 해도 이 사람은 이 이후에 단주할 가능성이 아주 많아지니까. 그래서 이 주 동안에 계속 교육하고 뭔가 처음 병원에 갔을 때 동기가 그래도 있잖아요. 그 동기를 잘 돋아서 부스터 시켜가지고 그 다음 세션으로 넘어가거든요. 삼 주부터는 그러면 공통 세션도 있고 또 개인 그 사람한테 맞는, 아, 이 사람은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 그럼 스트레스 관리를 좀 한다거나, 이 사람은 뭐 갈망이 너무 많아. 갈망에 대한 치료를 한다거나, 그런 걸로 쭉 진행을 해서 여기 십이 주 동안 진행이 되면 중간중간에 이제 또 이제 여러 가지 뭐, 뭐 예를 들면 뭐 회식 자리 갔다. 뭐 그럼 이제 그때 또 그때 그때마다 우리가 개입해 줄 수 있는 것들. 그래서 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목표는 일 주야. 환자한테 그렇게 얘기해도 됩니다만 이 에이스탑은 십이 주야. 이 십이 주만 열심히 해보자. 십이 주 이후에 네가 술 먹을지 말지 한번 다 결정해봐라. 이렇게 하는, 어, 큰 개념을 가지고 저희가 말씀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생각하는 어제 일지 얘기했는데요. 이것도 이제 일지예요. 하루. 자, 첫날 시작했어. 월요일 첫날은 뭐 여러 가지 평가도 하고, 어, 뭐 어떻게 쓰는 건지 활용 가이드에 대해 설명도 하고 테스트도 하고, 네, actigraphy하고 보이스를 저희들 두 가지를 하기 때문에 위주로 그건 이제 패시브하게 굉장히 데이터가 모일 거고, 액티브 데이터는 자기가 쓰는 거죠. 임주일지 쓰고 교육도 듣고 하루하루 하루하루 가능하다면 이제 우리가 게임, 게임, 제 게임 중독 제 학생 아이들이 거의 매일 하잖아요. 거의 매일. 거의 매일 하고 일요일은 하루 종일 하고. 어? 그러잖아. 그래서 치료가, 치료가 평일에 하지 말고 일요일만 하자. 그렇게 해서 치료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여튼 놔두면 걔네들은 계속 한단 말이죠.
놔두면 이걸 계속 알코올 환자가 한다 그러면 훨씬 좋겠지. 그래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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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그래서 적어도 들어와서 십 분, 이십 분이라도 할 수 있게 꼭 난 이거 와서 체크한다. 제 알코올 환자가 사실 저희 이거 아닌 사람이 단주를 오래 한 사람들이 뭘 하냐면요. 어, 밤에 자기 전에 기도해요. 감사의 기도. 오늘 하루 술 안 먹고 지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자요. 그렇게 그런 단주를 하루하루 하거든요. 반대로 이제 요 이, 어, 팔십사 일간의 이제 행복 영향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렇게 하루하루 에이스탑을 할 수 있게 해서 팔십사 일을 딱 마치면 이 사람한테 뭐 정말, 응? 뭐, 뭐, 뭘 주는 거지 뭐 정말. 응? 캐비넷 열어서 십만 원권을 주든지 뭐 주면 좋겠지. 그래서 저희가 말한 대로 이런 모듈을 쫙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듈을 어떻게 이제 이거를 구현할 거냐, 동영상이냐, 뭐 어제 처음 날 이창현 선생님이 얘기했던 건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피스탑은 뭐 계속 얘기했으니까 마-, 어, 어, 저 요약만 딱 드리면, 여하튼 지금 먼저는요, 어, 피스탑에 있는 공황장애 유발하는 이 virtual real virtual therapy. 그래서 그 한 세션만, 그러니까 굉장히 에피소드가 많은데 그 중에 딱 하나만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빨리 급하게. 그래서 이 급하게 만드는 걸 가지고 이 다음에 어떻게 딴 걸 어떻게 만들지 하는 예측을 하는 그런 어떤 그게 필요할 것 같아서 노대영 교수님하고 어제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어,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어떤 한 장소에 대해서 이 환자가 노출했을 때 어떻게 보여질 수 있느냐 하는 거를 한번 만드는 거를 좀 급하게라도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만든 걸 보고 저희가 우리가 더 어떻게 해서 만들지 좀 교정하고 하는 게 훨씬 더 리얼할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큰 구, 크게 다, 크게 다 구현하는 거는 이제 뭐 더 내년 사업이긴 하겠지만 요 하나 정도, 요 하나 정도 만들어서 하는 걸 할 거고, 그때 이제 어떤 디바이스가 들어가서 우리가 이거를 biomarker로 또는 디지털 phenotype 볼 수 있는 걸로 찾느냐, 센스가 뭐냐 하는 건 또 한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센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특히 이제, 어, 이이지랑 어제 말한 에프노스라고 얘기하는 건 이제 병원에서 체크하는 거니까 이건 병원의 모니, 처음 베이스라인에서 시작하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알브이나 skin conduction 이런 거는 그냥 그 웨어러블하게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하는 건데 어떤 걸 할 거냐. 또 아까 어제 말한 대로 로우 데이터를 우리가 다 gathering 할 수 있는 문제가 있느냐 없냐, 그런 것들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 이후에 내가 만들 내용들이고요. 이건 말씀드렸습니다. 어, 네. 요거 하나를 좀 만들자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 피, 연구 계획은 또 제가 말씀 좀 드리면 일단은요, 어, 이, 이거 구-, 구성은 이제 일단은 브이알 한번 테, 저, 파일럿 테스트를 해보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구성이 되고 나서 내년쯤에 저희 공황장애 환자 백 명을 가지고 이제 컨트롤 테스트를 할 거거든요. 이제 이게 돼야, 어, 이게 거-, 여기서 검증이 돼야 우리 저희가, 어, 임상허가도 낼 수 있고 하는 걸 삼 년차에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게 하는 그 데드라인이 적어도 내년 봄, 내년 여름부터는 시작이 돼서 가을에 시작이 돼야 이게 백 명 모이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어제 그 웰트도 몇 명을 모일지 구분을 못하는 건 말이 백 명이지 환자가 삼백 명 정도 와야 나 이거 안 해, 나 이거 왜 해? 할 거예요. 그 중에서 세 명 중에 한 명 정도 허락하고 할 거고 또 백 명을 하는데 삼백 명을 해서 백오십 명 정도는 해야 그 중에 탈락되고 이걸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요. 여기서 뭐 한 일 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하면 빨리 이게 진행이 돼야지 그나마 그래도 목표에 도달하는 임상적 평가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거를 말씀드립니다. 만들수록은 뭐 유면서 좀만 얘기할래? 네네네.